저렇게 공을 찾는지 알 수 있죠.
뭐예요?
그래서 선생님 같은 사람은 바로 옛날 그 물건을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해설해주는 사람이 문화해설가라고 합니다.
축구에 찾는 거는.
자, 문화해설사는 이렇게 옛날 우리 조상들이 살던 곳에서 안내해줘요. 여기 보면 어린이 문화해설사도 있어요. 여러분들도 역사 공부하고 또 영어나 일본어나 중국어나 외국어를 혹시 잘한다면 외국인들에게 우리나라 문화재를 소개해 줄 수 있어요. 알겠죠? 이제 여러분들 아직 문화재가 뭔지도 잘 모르겠고 또 우리나라 역사도 잘 몰라요. 그러나 이제 선생님하고 여기 학교 선생님하고 역사에 대해서 잘 배운다면 여러분들도 외국인들에게 이렇게 멋진 소개를 해줄 수 있는 문화해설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궁궐에도 가봤죠, 친구들? 궁궐 가봤어요?
아니요.
아직 못 가본 친구도 있고 가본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냥 갔다 오면 와, 멋진 곳이야, 임금님 살던 곳이야 라고 하지만 선생님 같은 사람 만나서 설명을 들으면 아, 옛날 세종대왕께서 저기서 일하셨구나. 아, 세종대왕께서 저기서 한글을 온 백성들에게 다 반포하셨대 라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러면 저게 그냥 건물이 아니라 아, 우리 조상께서 훌륭한 일을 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 알려주는 사람을 문화해설사라고 하죠. 이건 뭐예요?
도자기.
예, 도자기. 또 병. 뭐에 썼던 병일까요?
술.
술병이었다. 맞아요, 술병이었어요. 근데 멋진 술병이 그렇죠, 화려하죠?
왜 이렇게 화려해요? 술 나오는 곳이 너무 커요.
맞아요. 옆으로 막 흘러내릴 수도 있어요.
계속 완전 많이 쏟아지잖아요.
경험이 많습니다. <laughs> 우리 이 친구는 경험이 많아요. 자, 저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뭐야? 오, 예쁜 병이네. 근데 선생님 이렇게 얘기하죠. 저거는 우리나라 역사에 보면 고려시대가 있어. 지금부터 800년 전에. 알겠죠? 여러분들이 태어나기 800년 전에 고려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이 고려라는 나라의 사람들이 사용하던 그릇이에요. 물병, 술병. 알겠죠? 근데 저렇게 멋진 그릇을 썼어요. 그런데요, 저 그릇은 임금님과 귀족들만, 높은 사람들만 쓸 수 있었죠. 그런데 양반. 들어봤네요. 아마 아빠가 맨날 우리는 양반이야 그랬나 봐요. 그죠? 그런데 저 그릇은 세계에서 있죠. 우리나라에만 있는 그릇이에요. 저렇게 무늬를 넣을 수 있는 것은 우리나라에만 있습니다. 저렇게 초록색의 그릇을 만드는 것은 중국하고 우리나라만 만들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이런 설명 없이 여러분들이 박물관에 가서 저걸 보면 그릇이네 하고 그냥 지나가잖아요. 그죠? 이렇게 설명을 들어야 돼요. 그리고 이것도 보면 멋지죠?
울산.
이거는 전 세계 사람들이 이걸 보면 우와, 이거 무슨 이 조그만 나라에 이런 게 있을 수 있지? 과연 이 조그마한 나라 사람들은 옛날에 얼마나 뛰어났던 거야? 라고 보는 거예요. 우리가 저걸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만 있죠. 에게 이거 뭐야 이래요. 그런데 전 세계인들은 저걸 보러 우리나라를 찾아옵니다. 저걸 보고서 이야, 정말 뛰어난 문화를 가진 나라야. 이 대한민국 사람들은 함부로 생각하면 안 되겠다.